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면서 표현되는 다양한 활동들 역시도 성숙한 방어기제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다면 일종의 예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고잉온 토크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정신과 전문의 이광민 박사입니다. 고잉온 토크에서 세 번째로 다룰 이야기는 마음과 예술입니다. 당신에게 예술이 마음에 어떤 힘이 되시는지, 아마 여러분들께서 예술을 삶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삶에서 즐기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때로는 가깝게 때로는 멀게 위안이 되기도 하고 휴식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내 삶을 표현하는 방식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게 노래가 됐든 음악이 됐던 삶의 하나의 몸짓이 됐던 어떤 역할이 됐던, 예술이란 영역을 조금 넓혀서 생각하자 그러면 우리 삶에서 다양하게 좀 포함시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예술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서 정신과적으로 혹은 심리학적으로 방어기제라는 표현을 우리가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디펜스 메커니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방어기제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내면에, 우리 무의식에 있는 여러 가지 욕구나 욕동이나 욕심이나 감정이나, 그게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감정일 수도 있고 나쁜 감정일 수도 있고 아주 미성숙한 감정일 수도 있고, 이런 우리 마음 안에서의 어떤 무의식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표출해내면 이게 범죄가 되거나 누군가한테 해가 되거나 나한테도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다른 방식으로, 그래도 우리가 통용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령 상, 누군가가 상처를 받게 되더라도 그게 좀 덜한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내려고 하는 우리의 심리적인 작용을 일종의 방어 기제라고 합니다. 그 안에서는 안 좋은 방어 기제도 있고요. 좀 건강한 방어 기제도 있고요. 성숙한 방어 기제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교적 성숙한 방어 기제와 관련된 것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마음에 있는 욕망을 그래도 사회적으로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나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내 주변 사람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어 기제를 표현하는 걸 통상적으로 저희가 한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뽑거든요.
어, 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가 이제 동일시와 이타주의라는 겁니다. 동일시는 이런 거예요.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욕망이나 욕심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그대로 표현해내면 개인적인 나의 욕심밖에는 충족이 되지 않으니 이걸 사회적으로 좀 더 허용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표현해내기 위해서 내가 롤모델로 삼고 내가 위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그 삶을 쫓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예. 또 다른 성숙한 방어기제는 이타주의라는 겁니다. 이거는 누구를 떠올리시면 되냐 하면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나 슈바이처처럼 자기의 삶을 누군가의 삶을 채워주기 위해서 헌신하셨던 분들을 볼 수 있죠. 그분들 안에도 당연히 감정이란 게 있고 욕심이란 게 있고 때로는 나쁜 마음이란 게 있지만 그거를 그대로 풀어내는 게 아니라 그 누군가의 삶을 충족시켜주는 형태로 오히려 더 반대로 표현해내려고 했던, 그리고 그거를 사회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사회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 어, 어떤 방어기제를 이타주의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동일시와 이타주의는 사실 예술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예술과 관련된 성숙한 방어기제가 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유머, 두 번째는 승화입니다. 승화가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인 욕망을 건강한 예술로 표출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방어기제고요. 유머는 그 중에 일부라고도 볼 수 있겠죠. 유머는 내가 설령 힘들지만, 내가 설령 내 마음에 우울이 있고 슬픔이 있고 짜증이 있지만 이거를 그대로 표현해내지 않고 이거를 조금은 더 상대방한테 웃음을 줄 수 있는, 나 스스로 억지로 웃을 수 있는 형태로 뽑아내는 것들입니다. 어, 최근에 주라주라 노래 부르신 김신영 씨가 김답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부캐를 통해서 주라주라가 히트를 했죠. 근데 주라주라의 내용을 보면 생각보다 꽤 슬픈 내용이거든요. 직장인들의 약간 고뇌 같은 게 담겨있는 가사인데 유머러스하게 표현돼 있죠. 근데 그게 훨씬 더 전달력이나 의미가 좋고 한편으로는 위안도 되고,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감정의 에너지들을 유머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표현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화는 조금은 더 고차원적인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마음의 어려움이든 슬픔이든 이런 것들을 예술적인 영역에서 승화시켜서 표현한다라고 표-, 이야기를 많이 하죠. 결국에는 우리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우리가 삶에서 표현해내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이러한 성숙한 방어 기제를 통해서 일종의 예술과 연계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저 역시도 직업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정신과 의사라는 역할이 저한테는 하나의 삶이고 직업이지만 제 내면에 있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이러한 성숙한 방어기제를 통해서 조금은 더 표현되고 있는 것들이 있고, 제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진료의 형태, 그리고 이렇게 고잉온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한편으로는 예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하면 예술이라는 건 단순히 우리가 무슨 미술이나 음악이나 무용이나 화려하게 뭐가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면서 표현되는 다양한 건강한 형태의 활동들 역시도 성숙한 방어기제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다면 그 역시도 일종의 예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활 속에서의 여러, 여러 가지 역할들 역시 예술이라는 커다란 틀에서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면 쿠사마 야요이라는 작가분이죠. 이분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작품이 점이 찍혀있는 호박 작품이 가장 대표적인 작품인데요. 쿠사마 야요이 씨는 어릴 때부터 강박증이 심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강박적인 성향이 본인을 괴롭힐 때는 하나의 질병이지만 그 강박적인 성향이 이렇게 예술 작품으로 표현될 때는 그 누군가한테 예술적인 영감을 주고 의미를 주는 승화의 형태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클로드 모네 역시도 유명한 미술가죠. 예, 수련이라는 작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이 위에 게 아마 대표작이죠. 클로드 모네가 말년에 백내장이 찾아왔다 그래요. 백내장은 우리 눈 안에 있는 렌즈, 렌즈가 탁해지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더 말년으로 갈수록 약간 이렇게 흐릿흐릿한 표현이 더 강해진 이유가 이분의 백내장이 더 심화됐기 때문이라는 거죠. 미술가한테 내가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없다는 건 큰 고통이고 장애일 수 있는데, 물체가 흐릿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 자체가 예술적으로 승화된 형태가 이런 형태일 거고, 이거 역시도 예술적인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인 톰린슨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분은 유방암 환자 분이십니다. 구십 년대 초반에 이십 대 후반의 나이로 유방암 진단을 받았고요. 어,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육 년 뒤에 재발을 했습니다.
재발을 했을 당시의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었고요. 시한부 선고를 받았어요. 말기암 판정을 받아서 육 개월 정도의 삶이 남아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대단하신 점은 육 개월이라는 시한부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고 내가 남은 삶의 여생 동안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내가 환자라 그러면은 다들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운동들에 도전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런던 마라톤부터 시작해서 철인 삼 종 경기까지 완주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시한부 육 개월 이상의 기간을 사셔서 암이 재발하고 난 이후 육 년째 되는 해에 자전거로 미 대륙 횡단을 합니다. 미 대륙 횡단을 하면서 암과 관련된 기금 조성을 하는데 삼십삼억 원의 기금을 조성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 대륙 횡단을 성공시키세요. 근데 그 시점이 이미 암이 몸 안에 다 퍼져 있었을 시점이었고요. 예. 미 대륙 횡단을 하고 난 이후 일 년 뒤에 이제 임종을 맞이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 암을 경험하면서도 하나의 인간 승리의 스토리로 남아있고요. 예, 영국 여왕한테 훈장을 받고 이분의 이름을 딴 미국 철도가 있을 정도로 어, 암을 경험하면서도 내가 그 좌절에 굴하지 않고 그거를 어, 여러 가지 운동이나 이런 걸로 승화시켰던 분으로 남아있죠. 지크문트 프로이트라는 분, 이분은 정신과 의사의 대부격입니다. 이분은 우리의 마음의 무의식 그리고 어, 오이디팔 컴플렉스라 그래서 자식과 부모님들 사이에 여러 가지 정신적인 역동을 정신분석이라는 형태로 풀어내셨던 분입니다. 이분은 어렸을 적 되게 독특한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부모님이 두 분 다 유대인이시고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나이 차이가 스무 살 가까이가 나고요. 아버지가 두 번째 결혼을 하셔서 첫 번째로 낳은 아들이 지크문트 프로이트였습니다. 그래서 프로이트가 태어날 당시에 어머니가 스무 살이었고 아버지가 서른 살이었고요. 배다른 형이 있었는데 자기의 어머니와 한 살 차이 나는 상황이었어요. 성장하면서 봤던 어머니 아버지의 모습은 나약한 아버지와 매력적인 어머니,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비슷한 또래 관계의 형. 워낙 똑똑한 분이셨기 때문에 학업적으로 큰 성취를 이루셨지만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상당히 복잡했을 것 같죠. 그러한 어떤 성장 배경 자체가 이분이 나중에 정신분석이라는 과정에서 승화되어서 표출됐을 거라고 일정 부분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 삶에서도 아, 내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불편함 이런 것들이 막상 삶에서는 승화돼서 건강하게 표현되는 것들이 누구나 다 있으실 걸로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그런 형태들이 성숙한 방어기제를 통해서 표현되는 우리 삶의 형태고, 그게 큰 의미에서는 예술이라는 형태 안에 담겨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